네? 가보자. 팀전으로 합시다. 오늘 팀전으로 게임을 할 건데 이제 QR코드가 여러분 나올 거예요. 언제 나와? 언제 있거든? <laughs> 둘, 넷, 다섯. 그렇지, 다 들어왔네요. 자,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은 술, 담배를 좋아하신다. OX. 느낌 오잖아, 그지? 느낌 딱 오잖아. 2, 1, 빨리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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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그렇지. 선생님 술, 담배 전혀 안 하셔. 전혀. 선생님 군대를 다녀오셨을까? 내려오는 거 알아? 너네 헬기 타봤니? 니네 뭐 기껏 뭐 아빠 비행기 봐 이런 거나 타봤잖아. 선생님 군대 얘기는 나중에 많이 해줄게. 군대 잠깐 썰을 풀어줄까? 선생님 생존 훈련을 해. 생물을 잡는 시간이 있어. 생물. 예쁘게 치킨 튀겨져 있는 프라이드 치킨이 아니라 alive chicken이거든. Alive chicken. 일단은 뭐가 문제인지 알아? 닭이 말똥말똥한 눈으로 날 쳐다봐. 이렇게 벼슬 입고 이렇게 쳐다봐. 나는 닭 눈이 그렇게 맑은지 몰랐어요. 와, 막 해. 그럼 나는 와 계속 잡고 있는 거야. 근데 닭털 어떻게 뽑는지 알아? 닭털? 이게 지금 체육 시간에 뭔 상관이야? <laughs> 같은 걸로 그냥 엄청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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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비벼. 으아! 비벼. 선생님 185cm 72kg 탄탄한 몸매 차은우 같은 얼굴을 갖고 계신다. 야, 있는 그대로 판단해. 있는 그대로. 나는 너희의 그냥 있는 그대로를 믿어요. 자, 좋아요. 너네는 진짜 진솔한 친구들입니다. 아, 그 체육복 입고 시내 돌아다니고 막 그랬지. 선생님 대학교 1학년 때까지 고등학교 체육복 입고 다녔어. 제정신이 아니야. <laughs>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수업하는 과목 명칭 뭘까요? 빨리 써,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랭킹 중간 순위 한번 봐볼까요? 우현 천용 2등. 야, 이름이 천용이야? 이름이 천용이니? 아, 있네, 천용이. 천용이 누구야? 천용이? 야, 이름이 좋다. 천용. 진짜 일천천의 용용자야? 어, 그래? 미안하구나. 아, 다음 가보자. 탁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겁니다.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중국한테 아예 게임 자체가 안 돼. 게임 자체가 안 되고 그래서 뭐가 이상해. 막 짱 골라 막 하면서 계속 짱. 아! 선생님 한번 이거 퀴즈 한번 내볼게. 애들이 이거 모르더라고. 아, 뭐 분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아유 씨. 지나치게 깨끗하네. 오, 가정통신문. 봐봐, 가정통신문. 자, 이게 탁구공이야. 탁구공. 자, 서브 할게. 서브 한 다음에 헛스윙 했어. 자, 서브를 다시 할까요? 실점일까요?
다시.
아, 그렇지. 너네 잘 알고 있구나. 실점이다. 실점. <laughs> 알겠지? 정답은 1번.
와, 어떻게 해? 야, 이거 잘못됐어. 정답 1번이야 이거. 왜 이런 식으로 했지?
이거 선생님이 만드신 거 아니에요?
이게 내가 만든 거야. 내가 만든 건데. 볼까요? 오리엔테이션. 선생님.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laughs> 우리 수업하는 거 건강 트레이닝, 탁구, 농구 하는데 열심히 하기만 하면 점수가 이상하게 나오진 않는다.
무슨 뜻?
네, 체육복에 운동화 챙겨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목요일날 체육관 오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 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